불 완전히 꺼도 될 것 같아요.
이거 꺼?
예.
꺼.
그리고서는 그냥 뭐 덮어놓으면 이거 그냥
덮어놓는 거 그냥? 그냥. 아이고, 크게 둘러보겠어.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때 똥하게 놨던가 봐.
불 안 켜?
불 켜야게. 켤게.
불 킨 거죠?
응?
불 킨 거지?
응.
그럼 일단 둬야 돼. 판이 아직 가열이 안 됐잖아.
파가 타잖아.
엄마 조금 타야 돼 이거. 좀 지글지글 해야지 파기름 나오고 맛있지. 그냥 올리려고 그랬지?
아니, 그냥 올려도 파에서 지글지글 하잖아.
아이고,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나온다고 나는 한쪽에는.
안 그래요. 내가 해먹어봐서 다 아는 거예요.
봐, 나오잖아, 지글지글.
아니요, 조금 더 익혀야 돼. 조금 더 익어야 돼. 그럼 불 줄이, 줄여요. 아니, 지금 제대로 익지도 않았는데 뭘 자꾸 한다는겨. 미국에선 계란 한 판이 삼만 원이랴 지금. 계란이 없어가지고 막 이 나라 저 나라에 막 계란 달라고, 계란 달라고 지금 난리랴.
어제 한 판 사왔어.
두 판 팔어?
이거 소포. 계란.
아니, 하나로마트에서 두 판씩 줘?
안 줘.
한 판씩이지?
응.
불이 좀 약한 것 같은데요?
올렸어. 이거 치워.
네.
이런 거 치워놓고요.
소금 안 얹혀요?
앉아. 근데 이게 일로 왔어. 일로 가야 안 돼.
괜찮요.
괜찮아? 예, 그래. 이쁘다. 꽃 같은.
여기 놀러 왔잖아, 얼마도 안 되네.
계란꽃이네.
응?
결국은 터쳤네. 꽃을 결국은 건드려가지고 터쳤어, 계란꽃을.
이쁘잖아.
그래요, 터쳐서 이뻐. 아니, 터쳐서 아주 겁나게 이뻐졌네 그냥.
어디 봐, 어떻게 됐어?
엄마는 요리하는 거에 나는 조금 촬영하는 거에 신경 씁시다.
괜찮아.
요대로.
거기 반찬.
엄마는 요거 하는 거에 신경 쓰시고 나는 요거 촬영하는 거에 신경 쓰고.
그래, 이거야.
불 완전히 꺼도 될 것 같아요.
이거 꺼?
예.
꺼.
그리고서는 그냥 뭐 덮어놓으면 이거 그냥.
덮어놓는 거 그냥?
음.
야, 김치도 있잖아. 이거는 맨날.